안녕하세요. 프린키피아 율턴입니다. 자, 오늘은 10개의 검으로 제국을 평정한 유클리드 기하와 그의 권위에 맞서는 로바체프스키, 볼리아이, 가우스의 쌍곡기하학, 리만의 타원기하학을 합친 비유클리드 기하학, 이 둘의 빅매치를 오늘 한번 다뤄보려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짠! 자, 일단 10개의 제국을 평정한 10개의 검 중 그 평행선 공리가 있었죠. 그때 유클리드 평행선 나왔었죠. 자, 이 평행선 공리는 점 P를 지나고 L과 평행한 직선은 딱 한 개입니다. 왜냐하면 자, 이렇게 하면 평행이 아니죠. 자, 이렇게 하면은 P를 안 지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무조건 한 개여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건 사실 5번 공리였는데 플레이페어가 동치인 평행선 공리를 발견해서 좀 더 쉽게 표현한 겁니다. 자, 원래 5번 공리는 두 평행선이 있죠. 자, 이거의 합이 무조건 180도여야만 평행하다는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자, 딱 봐도 180도 안 나오죠, 견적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쭉 가다가 결국 만나게 됩니다. 자, 이걸 평행선 공리라는데 이거 약간 그 180도 이런 게 약간 조잡해 보이지 않아요? 저도 이거 이해하는데 아, 이게 뭐지? 아, 이게 뭐지? 하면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겨우 이해했는데 이 평행선 공리라는 놈에 제가 또 찾아보니까 얘가 수학자들이 아직도 쩔쩔매고 있는 문제 중 하나더라고요. 아니, 유클리드가 그냥 이거 그냥 외워! 이런 느낌을 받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가우스, 볼리아이, 로바체프스키, 리만 이 네 사람은 현대 기하학 중 두 번째로 중요한 비유클리드 기하학을 만들었습니다. 비유클리드 기하학에는 두 개의 기둥이 있는데 쌍곡기하학, 리만의 구면기하학입니다. 자, 이 쌍곡기하학과 구면기하학이 무엇인지 지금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일단 쌍곡기하학, 이 수문장 중에 첫 번째 수문장이 쌍곡기하인데, 자, 쌍곡기하는 평행선 공리가 거짓이라 가정했을 때 L과 평행한 직선이 무한개 아니면 없게 되죠. 그러면 무한개일 때 모순이 없죠. 모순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이 점 P를 이렇게 말 안장처럼 이렇게 생긴 데를 이렇게 점 P를 지나게 만들면 어떻게 해도 그 점 L과 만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그 평행선을 그려봐도 만나지 않아요. 이 쌍곡기하는 참인 거죠. 이렇게 쌍곡기하를 우리가 증명해봤는데 여기서 쌍곡기하에서 삼각형을 그려요. 근데 이 삼각형이 안으로 굽어있다 보니까 180도보다 적어요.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 삼각형 A, B, C, A, B, C가 있을 때 ABC의 내각의 합이, 내각은 이 네 개의 각이 아니라 안의 각이에요. 내각의 합이 180도보다 적다는 거예요. 자, 이해가 안 되죠? 삼각형은 180도 아닌가? 하지만 쌍곡 기하에서는 이게 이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공리는 모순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형이 180도보다 작아지는 것도 모순이 없어지기 때문이죠. 근데 이 쌍곡 기하가 만만한 편입니다. 이 구면기하도 어려운 편은 아닌데 쌍곡 기하가 구면기하보단 쉬운 편이에요. 그러면 한번 구면기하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짠! 자, 구면기하는 리만이 폭발적으로 발전시킨 학문입니다. 자, 2번 그 평행선 공리를 거짓이라 가정했을 때 이 2번으로 생기는 게 L과 평행 직선이 무수히 많거나 아니면 L과 평행 직선이 없어야 하는데 리만은 지구를 생각했습니다. 자, 지구가 완전히 구라 가정한 다음에 생각을 해봐요. 자, 이렇게 하면은 설 시간에 이거를 적도라 배우죠. 이렇게 지구를 반으로 가르는 걸. 자, 이거를 적도를 L이라 치고, 자, 여기가 서울이라 합시다. 이 서울을 이렇게 가른 직선은 평행선이 될 수 있어요. 예, 리만이 틀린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저도 이게 처음엔 이해 안 되는데 이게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이 P를 지나고 대원, 그러니까 완벽히 반으로 쪼개게 그 P를 지나는 조건입니다. 자, 이렇게 해보세요. 이건 그 L을 지나게 되죠. 자, 이렇게 해도 대원은 만들어지죠. 대충. 근데 얘도 이건 안 돼요. 그 평행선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자, 이게 리만의 주장입니다. 자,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자, 쌍곡기하학은 안이 움푹 파였죠. 근데 구면기하학은 구라서 바퀴 볼록 튀어나온 형태예요. 여러분의 배, 저의 배처럼요. 자, 여러분의 배에 삼각형을 한번 그려봅시다. 완전한 삼각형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평평하지 않고. 이렇게 뚱뚱한 삼각형이 나오겠죠. 이 삼각형이 이렇게 직각, 직각, 직각이 되니까 그러면 삼각형 내각의 합은 270도. 270도는 180도보다 큰 각. 이것도 이 평평한 유클리드 기하학에서는 말이 안 되지만 그 뚱뚱한 구면기하학과 홀쭉한 쌍곡기하학에서는 가능합니다. 자, 저도 이거를 처음에 이해를 못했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걸 보고 이해를 하셨길 바랍니다. 자, 마무리로 넘어가죠. 자, 자, 이제 지금까지 했던 거를 한번 요약본으로 해보죠. 자, 제국을 평정한 10개의 검, 유클리드의 공리가 있습니다. 이 공리들 중 5번 공리는 약간 수학자들한테 이상했어요. 그래서 수학이라는 제국이 갑자기 부활해버린 거예요. 이 부활한 걸 억압한 게 비유클리드 기하학. 그 비유클리드 기하학에 쌍곡기하학과 구면기하학이라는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기둥은 쌍곡기하학은 홀쭉하고 그 리만기하학, 그러니까 구면기하학은 볼록했어요. 이 홀쭉하고 볼록하고 이래가지고 수학자들은 이해가 안 됐지만 그래도 이걸로 설명할 수 있으니까 넘어갔어요. 그리고 리만이라는 사람은 이거를 합쳐가지고 비유클리드 기하학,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따서 리만 기하학이라 한 다음에 곡률이란 개념을 떠올렸는데, 자, 평평한 거는 곡률, 그러니까 곡선율이 0. 근데 쌍곡기하학은 아래로 움푹 파였으니까 그 마이너스, 그리고 구면기하학은 위로 움푹 파였으니까 양이 되는 거죠. 이 곡률이라는 개념은 다른 그 비유클리드 기하학을 발전시킨 사람들한테도 큰 감명을 주었고, 이 비유클리드 기하학은 기하학 4천왕 중 한 명으로 우뚝 서게 되었답니다. 자, 이게 요약본이고요. 이걸 이해하셨나요? 자, 이해 못하신 분들 없을 거라 가정하고 이 영상 오늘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린키피아의 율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